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첫날 경쟁률 발표 내용 중 가장 관심이 가는 것이 엔에이치투자증권에 몰린 삼십사만 개의 청약 계좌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첫날 삼십만 계좌가 넘었으니 마지막 날까지 합하면 과연 얼마까지 올라갈까요? 첫날 평균 경쟁률은 팔십삼 대 일, 청약 증거금은 십사조 팔천억 원이 몰렸다고 합니다. 각 증권사별로 경쟁률을 비교해보면 예상되는 균등 배정 주수와 비례 배정을 선택해도 될 증권사가 보일 것입니다. 대표 주관사이자 배정 물량이 가장 많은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신청 계좌수가 삼십사만 천육백삼십사 건으로 균등 배정용 물량 백육만 천사백삼십팔 주로 나눠보니 첫날 기준 세 주씩 배정입니다. 비례 배정을 위한 중요한 숫자인 경쟁률은 팔십이 점 삼칠칠 대 일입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신청 계좌수가 미발표인 상태로 이십오만에서 삼십만 계좌수 정도로 예측해보면 첫날 기준 두 주씩 배정, 최종 한 주 정도로 추첨운이 좋은 경우에는 두 주 정도 받을 수 있을까요? 경쟁률은 칠십팔 점 일육 대 일입니다. 미래에셋대우증권의 신청 계좌수는 이십사만 사천오십사 주로 미래에셋대우증권은 모든 계좌에 같은 주수를 배정해주는 증권사입니다. 첫날 기준 세 주 예상, 경쟁률은 육십이 점 이사 대 일입니다. 지난번 네오 이뮨텍 청약 시부터 이 증권사가 갑자기 경쟁률이 낮아진 이유는 균등까지 같이 섞어서 경쟁률을 표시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비례 배정을 위한 판단 기준으로 삼으시려면 알려주는 경쟁률에다가 이를 곱한 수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백 대 일이 넘는 경쟁률을 미래에셋대우증권도 보인 것입니다. 에스케이증권이 특이해 보이는데요. 신청 계좌수가 착하게도 사만 사천오백팔십육 개로 첫날 기준 배정 가능 주수는 다섯 주입니다. 기존 보유 계좌수도 많지 않고 이번에 신규로 만들기도 쉽지 않았지만 첫날 전산이 불안정해 뒤로 미룬 경우도 많아 보여서 이 수준보다는 많이 올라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저희 예상대로 이번에 똘똘한 증권사가 되어 줄지도 모르겠습니다. 비례종합 경쟁률은 육십일 점 팔공 대 일, 비례 일반은 칠십칠 점 이오 대 일, 비례 우수는 육십 점 오팔 대 일, 비례 최우수는 오십삼 점 사구 대 일입니다. 삼성증권에서 드디어 우려했던 상황이 첫날부터 나타났습니다. 배정 물량보다 신청 계좌수가 더 많은 이십이만 사백오 주를 기록했습니다. 첫날 기준으로 만약 삼성이 비례에서 빼서 균등으로 추가 배정하지 않는다면 추첨운이 없어 균등으로 한 주도 못 받는 청약자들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경쟁률은 백오십사 점 삼팔 대 일로 첫날 경쟁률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역시 일 위 삼성이네요. 하나금융투자도 청약 마지막 날에는 배정 물량과 신청 계좌수 간의 역전 현상이 당연히 일어날 것 같습니다. 십삼만 팔백구십삼 건이 신청해 첫날 기준으로 한 주 배정 예상이나 삼성과 비슷한 최종 영 주에서 한 주의 결과가 예상됩니다. 경쟁률은 백삼십일 점 이팔오 대 일로 삼성 다음으로 높습니다. 첫날 경쟁률을 보니 균등 배정 빨간 신호등 증권사와 비례 배정 푸른 신호등 증권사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눈치 보고 세 시 삼십 분에 비례를 위한 청약을 하기에는 국내 증권사들의 전산망이 너무 취약해 보이니 판단을 빨리 하셔서 편안한 청약을 하시기를 바랍니다.